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지가 일단은 의도를 보시면 뭐 너무 재무적인 것만 보진 말자, 비재무적인 거를 보자, 투자를 할 때 뭐 이런 취지에서 시작이 됐는데, 이에스지에 대한 회의적인 관점은 당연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미지와 같이 이게 약간 이에스지를 풍자하는 그런 이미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냥 거짓이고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거를 위해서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즉 비재무적인 거를 그렇게 따졌을 때 진짜로 이게 기업 가치 평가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까? 그리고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을 중요시하게 봤을 때 기업들은 또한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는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이 이제 이에스지에 대한 회의적인 그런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이에스지가 탄생한 배경을 좀 봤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발전 과정, 그리고 발전 과정에 따라서 발생하는 회의주의자들의 관점까지 봤는데, 그러면 이제 저 같은 연구원 입장에서 봤을 때 한번 분석을 해봐야죠. 실제로 ESG 관련해가지고 뭔가 기업 가치를 평가를 할 때 도움이 되었는가. 그래서 제가 일단 이번 리포트를 통해서 가볍게 해본 거는, 자, ESG 등급이 만약에 지난 몇 년간 변했다, 특정 기업이. 그럼 그 기업의 그 주가는 상승을 했냐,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일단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림에서 나오신 것처럼 일단 선진국 기업들 대상으로 어, 모집단을 좀 뽑아봤고요. 그래서 미국 그리고 유럽, 우리나라 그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기업들을 대상으로 쭉 뽑아봤고, 그리고 그 기업들의 이제 ESG 등급 변화를 봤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까지 과연 등급 변화가 있었냐, 일단 그거를 세팅을 했고요. 그러면 등급 변화가 생겼을 때 과연 이 기업들의 주가가 올랐냐, 과연 열 개 기업이 만약에 주-, 그 등급이 변화했다 그러면 그 열 개 기업 중에서 주가가 오른 기업들은 과연 몇 개일까 라고 보면, 이제 숫자를 봤을 때 뉴욕 그리고 나스닥 시장은 거의 뭐 한 칠십오에서 육십팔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우리나라가 조금 낮게 나옵니다. 뭐 코스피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즉 이걸 좀 쉽게 서, 쉽게 풀어서 해석하면 그냥 ESG 등급이 오른 기업이 열 개라면 뭐 한 여섯, 일곱 개 기업은 실제로 주가도 올랐다로 이어지죠. 자, 그러면 좀 확률상으로 봤을 때 높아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비교해야 될 게, 그러면 저희가 기존에 이제 기업 가치를 평가하고 그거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냐 안 오르냐를 판단할 때 제일 우선시 봤던 지표는 재무지표잖아요.
그럼 과연 이 동일한 기간 동안 동일한 기업을 대상으로 실적이 상승했을 때 주가가 상승한 기업들의 비중은 얼마일까? 라고 보면 그 이제 위에 봤을 때 어, ESG 등급 상승보다는 더 높게 나옵니다. 나스닥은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뉴욕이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네요. 그래서 그 단순 수치만 놓고 비교해 봤을 때 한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등급이 더 낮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궁금한 거는, 자, 우리가 이에스지를 그러면 버려야 되냐, 그냥 여전히 실적만 가지고 가야 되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등급 상승에 따라서 주가 상승 비중도 꽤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알아봤던 게, 그러면 등급이 만약에 상승을 하고 실적도 동일하게 상승한 기업들의 주가 상승은 어떠한가 라고 마지막으로 보면 거의 실적 상승 and 주가 상승 기업들이랑 비중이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출발점이 되는 거죠. 아, ESG 관련 지표들이 버릴 만한 지표들은 아니다. 분명히 잘 활용을 하면 이거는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그 ESG 관련된 지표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거를 좀 sorting을 해내고 어떻게 분석 도구로서 활용할지가 지금 현재 최대 이슈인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발적으로 지금 현재는 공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 금융감독원 공시 사이트 들어가 보면 거기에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실제로 공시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보면 그 안에 이제 ESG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아까 GRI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대부분의 대기업 그룹사들은 그 GRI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서 작성된 내용들을 좀 봐야 되고, 예, 내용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일단 그럼 과연 투자 지표로서 뭘 활용할 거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한데요. 저는 그냥 나름대로 예시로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재무와 관련된 정보 말고 비재무 관련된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라고 봤을 때 첫 번째로 뽑아왔던 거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지주회사 그가 여섯 개인데 그 여섯 개의 회사들의 지속가능 경영보고서 내에서 그 임원들의 보수 정책 그리고 보수 결정 절차에 대해서 써놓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이렇게 취합해서 갖고 와봤습니다. 그러면 이, 그 등기 임원들의 보수 정책이랑 보수 결정 절차를 봤을 때 저희가 이걸 투자에 어떻게 활용할 거냐라고 봤을 때 일단 첫 번째로 그 등기 임원들 같은 경우에는 한 회사의 그 C레벨이라고 당연히 봐야 되거든요. 주요 의사 결정자들이고 그 의사 결정자들에게 어떤 인센티브를 주고 있냐 지금 그게 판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쉽게 한번 풀어드리면, 자, A라는 회사가 있는데 A라는 회사는 그 등기 임원한테 인센티브를 줄 때 단기 성과에 추정, 그 기준을 잡고 준다. 그러면 그 임원은 당연히 단기 성과에 치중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어, 그 B라는 회사는 어, 단기 성과가 아니라 한 삼 년 성과를 놓고서 이 사람의 성과급을 지급을 한다라고 보면 당연히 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등기 임원들의 그 보수 절차 결정을 보면 주요 지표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지표가 개선이 되면 이 임원한테 뭐 성과급을 주겠다. 그리고 몇 년 동안 성과를 보겠다. 그래서 이렇게 쭉 나열시켜서 동일한 업종들끼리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아, 이 회사는 뭔가 더 장기적으로 임원들이 이 회사를 성장시키려고 하겠구나. 아, 이건 뭔가 단기적으로 그 회사를 성장시키려고 하겠구나. 아, 이런 지표를 보니까 이런 지표를 개선시키려고 굉장히 노력하겠구나. 그럼 회사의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기업의 이익이 오를 거냐 안 오를 거냐를 같이 합쳐서 보면 이제 유용한 투자 판단 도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에스지가 나온 배경을 보면 되게 이론적이고 뭔가 좋은 개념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회의적인 관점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그런 이제 진화되는 과정 속에서 살고 있고, 이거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요 보고서를 다 보고서 일일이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요런 항목들은 중요하겠다. 요런 것들은 요렇게 좀 판단해 봐야겠다. 아, 이거는 미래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이 기업의 요런 부분을 봐야겠다. 라고 이제 더 발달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게 ESG 관련된 뭐 전문 투자자들의 역할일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이 ESG 지표를 투자 도구로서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한번 분석을 꾸준히 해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전반적으로 ESG 탄생 배경부터 시작해서 어, 이거에 대한 현재 이슈까지 한번 돌이켜 봤는데요. 그 관련된 보고서는 지금 제가 여기 들고 있는 예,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보고서 제목을 보시면 이게 이제 Earnings plus 이에스지라 그래서 과연 재무적인 거랑 비재무적인 거랑 같이 함께 투자 도구로서 쓰였을 때 어떤 결과값이 나올까에 대한 고민을 꾸준히 해봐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보고서를 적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교보증권 홈페이지에 오셔서 리포트는 더 깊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는 어떻게 잘하고 있나요?
지금 저희 회사도 지속가능경영보고서, 그러니까 ESG reporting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를 쭉 봤는데요. 저희 회사도 이제 교보증권 같은 경우에도 그 저희 각 대표님들께서 이 ESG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도 굉장히 잘 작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요거 관련해서는 뭐 교보증권도 계속 노력을 하고 시간을 많이 쏟아부어서 뭐 ESG 경영, 올바른 ESG 경영으로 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고, 뭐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임직원으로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